주문 접수 완료.
네, 유라테크가 좀 수상한 모습을 보여서 만 천육백 원에 매수 걸었고요. 밑으로 빠지면은 좀 계획적으로 추가 매수까지 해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네, 한국비엔씨 수급이 쏠려가지고 매수 걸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습니다.
주문 접수
일단 슈팅이 나오죠. 바로 매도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한 번 더 절반. 네, 한국비엔씨 매도했습니다. 네, 노루페인트 수급이 몰려서 만 사천 원에 매수 걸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됐습니다. 아, 늦었죠. 만 사천백 원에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 전량 매도했습니다. 네, 장 마감됐고요. 저는 영상 이외에는 뭐 차백신연구소나 이녹스첨단소재, 까뮤이앤씨 이 정도 매수를 했는데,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는 계속 막히는 흐름이라, 막히는 흐름이라 그냥 손해 안 보고 나왔고요. 이것도 그렇고 차백신도 가는 척 해가지고 여기서 들어갔는데 위로 못 가길래 그냥 바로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유라테크는 제가 뭐 걱정 안 하고 그냥 추가 매수할 생각으로 조금 수상한 점이 보여가지고 들어갔고요. 생각보다 좀 많이 빠져가지고 시가는 지켜줄 줄 알았는데 삼백 원은 지켜줄 줄 알았는데 밑에서 이렇게 횡보하다 끝났어요. 거래량이 또 확 줄어가지고 여기서 좀 특이점을 봐가지고 이거는 일봉상 위치가 되게 편하거든요. 보시면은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안에 있는데 오늘 한번 돌파를 또 시도하다가 실패했어요. 이거 돌파할 줄 알고 원래 매수 들어간 건데, 그래서 내려오면은 뭐 이십일 선이나 이 부근에서 일 차, 이 차 매수 한 번씩 더 하면은 이거는 뭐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어떤 걸 참고로 했냐면 우리 맨날 보시는 뉴파워프라즈마 있죠. 이거랑 비슷해요. 유라테크랑. 이렇게 사백팔십일 선 근처까지 오면은 추매를 하면은 언젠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뭐 밑으로 뺄 확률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여기서 이제 저항을 하고, 아, 지지를 하고 올라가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유라테크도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이것뿐이 아니라 좀 호가창 측면에서 조금 특이한 점을 봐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판단이 맞나 틀리나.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